네, 안녕하세요. 김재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구월 사일에 시행됐던 시험지죠. 어, 쌤이 좀 이래저래 바빠가지고 좀 일찍 올렸어야 되는데 조금 늦어서 죄송하고요. 음, 지금 일단 등급 컷이 어느 정도 확정이 됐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비에스 기준으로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컷 이 정도로 보여지고요. 여러분 이거 선생님, 저, 여러분 이거 댓글로 이런 댓글 달지 마세요. 칠십칠 점인데 어쩌고저쩌고 이 등급 안 될까요? 칠십오 점인데 혹시 가능성 없나요? 고일이 등급 컷이 중요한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아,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이 정도 아쉽게 이 등급 선이구나 정도 확인하는 정도면 충분하지. 지금 너가 이 등급 되고 일 등급 되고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도대체. 의미 없다는 거 의미 없습니다. 그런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자, 이것도 쌤이 이제 직접 푼 시험지 그냥 그대로 들고 왔어요. 원래 태블릿으로 하려다가 이게 그래도 좀 더 현실감 있지 않나 해서 들고 왔고, 어, 주요 문항들을 일단 전반적으로 사십오 번까지 끝까지 같이 보면서, 어, 이런 문제는 조금 어려웠고 이런 건 우리가 공부할 것들이 있다 하는 것들 좀 조목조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화법 작문이었는데, 여러분이 만약 이게 첫 번째 일 번에서 삼 번 이 세트 푸는데 오래 걸리는 친구들이 있다면요, 읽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 쌤이 화법 작문 영상이, 어, 제일 <laughs> 쌤 영상 중에 제일 조회수가 높거든. 그 읽는 방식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지문을 간단하게만 좀 얘기를 해볼게. 자, 먼저 선택지들을 잠깐 봐요. 자, 선택지 먼저 보고 풀어 이런 스타일 아니야. 자, 선택지를 잠깐 보면 첫 번째 일 번 문제 보면 말하기 방식 묻고 있어요. 그죠? 어떻게 어떻게 말했다 이런 얘기고. 자, 두 번째 문제 봐. 이러이러한 얘기를 말하기 위해, 보여주기 위해, 이런 걸 설명하기 위해, 이런 기능을 해서 보여주기 위해, 보여주기 위해, 설명하기 위해 라고 하고 있죠. 그죠? 자, 세 번째 경우 봐. 자, 학생들의 반응에 대한 문제예요. 어, 그래서 학생들이 내 지금 이 발표 듣고 반응을 했고, 어, 학생은 궁금했다, 아쉬워했다, 긍정적이니 추가적인 정보 탐색을 계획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자, 잘 봐. 지문 내용 물어봐요. 이 화법 작문은요, 화법이 뭐야? 화법은 말하기 방법이죠. 말하기 방법에서는 정말로 말하기 방법을 묻고자 하는 출제 아니겠니? 그지? 이게 만약 비문학처럼 읽고 비문학처럼 푼다면 그럼 이건 비문학이어야 되지. 그지? 굳이 갈래를 나눠놨잖아. 화법, 작문, 문법이라고. 화법, 작문은 말하기 방법이야, 화법은. 그러면 우린 읽을 때 말하기 방법이라는 관점에서 읽어줘야 돼요. 자, 안녕하세요. 이번 수행과제는 민속문화재 소개하기인데, 자, 민속문화재라는 얘기를 하나 봐. 이 정도 말하기 방법이니까 뭔 얘기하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저는 장승에 대해서 발표하려고 해요. 여러분 장승 보신 적 있나요? 청중의 반응을 살피고. 자, 난 여기서 바로 들어갈 거야. 왜? 이거 선택지를 너무 많이 물어보거든. 뭐라고? 청중의 반응을 살피며, 그지? 상호 소통하고 있어. 질문을 통해 청중과 반응하고 소통하고 있죠. 이거 무조건 선택지로 나왔었던 거거든. 대부분 보셨군요. 장승은 블라 블라 하지만 이 부분에 통칭하겠습니다. 자, 지금 난 여기서 이거 끝났을 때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첫 번째, 화제 선정 이유에 대한 제시가 없어요. 내가 왜 지금부터 장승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싶었는지, 왜 난 하필이면 민속문화재 중에 장승에 꽂혔었는가에 대한 얘기가 없어 라는 생각을 난 해요. 왜? 맨날 물어봤으니까. 또 발표 순서 제시 안 했죠. 그지? 자, 이게, 자, 쌤이 이게 문제 먼저 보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맨날 나와요. 맨날 나오는 선택지들이야.
자, 지금 일 번 문제 보면 어때? 지금 선정 이유를 밝히고 있다 이거 물어보지. 그지? 그 다음에 발표 순서를 안내해서 예측. 자, 이거 다 일 문단에서 해야 되는 것들이거든 원래. 어. 그래서 나는 이미 일 번, 삼 번은 걸러지고 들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읽어주려고 노력합시다. 오케이? 어, 그리고 이게 만약에 좀 감이 안 잡힌다, 좀 더 구체적인 예시가 필요하다 하면은 쌤 고삼 거로다가 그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보면서 좀 하드코어하게 단련시킨다고 생각하고 한번 참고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이 자료 제시하는 거 시간이 많이 걸리는 친구들 얘기입니다. 이 자료 일을 제시했었잖아요, 지문에서. 그지? 그 다음에 자료 이를 제시할 거야. 그럼 여기까지는 지금 자료 일을 제시야. 그럼 여기서 자료 얘기할 때 그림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뭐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얘한테 가가지고 확인을 해줬어야 돼. 오케이? 되죠? 어, 그런 것들이 선택지로 하나하나 나왔을 뿐이다. 이게 내용을 기억하고 완벽하게 비문학 읽듯이 일치불일치 문제 푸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훨씬 오래 걸린다 라는 얘기. 자, 그 다음. 자, 이게 여러분 쌤도 육 번 이거 낚일 뻔해가지고 지금 보이니? 이거 사 번 했다가 세모해 놓은 거? 어. 이게 오답률 일 위예요. 세상에. 야, 육 번이 화법작문에서 갑자기 오답률 일 위가 나왔어. 이게 굉장히 어이가 없잖아. 근데 이게요, 작년 수능에도 그랬어요. 고삼 수능에도 그랬어요. 수능에서도 화법작문이 오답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지금 이 정도랑은 비교도 안 돼요. 다들 사 번을 많이 골랐고요. 왜냐? 하니까 지금 뭔가 이 제도에 불만이 많아갖고 법을 뭐 이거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캠페인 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것들 체크를 했을 거야, 너네가. 그지? 어. 분명 여기에 현재 제도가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도의 개정과 관련이 없거든. 자, 그런데 왜 다들 사 번을 골랐냐 이거야. 다들 눈깔이 없냐? 그렇진 않을 거냐? 왜 다들 사 번을 골랐냐면 쭉쭉쭉 지우다 보니까 그나마 불편한 게 사 번이었단 말이지. 아, 이 정도면 개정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한 거야. 분명 확인하고도. 자, 여러분 혹시나 채점 안 하고 이거 듣고 있는 경우는 없길 바랍니다. 채점하고 당연히 본인이 혼자 오답도 해보시고. 음. 자, 어, 고일이니까 쌤이 영상, 그 분석 영상을 봐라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할게. 자, 이게 오답률 일 위였던 이유는 이 화법 작문을 안 읽는다는 소리야. 자, 찔리는 친구들 굉장히 많을 텐데 발췌독을 할 때 이 문제는 굉장히 초고난도로 바뀌어요. 발췌독이 옳냐 그르냐 뭐 이런 얘기는 잘 모르겠어. 쌤은 안 그래요. 쌤은 그렇게 안 합니다. 난 내 학생들한테는 그러지 말라고 해요. 이 문제가 어떻게 구성이 됐느냐. 자, 일 번 잘 봐. 토론에서 언급된 기체 신고 기준과 조종 자격 차등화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현행 드론 실명 규정을 소행하겠어 라고 했어. 일 문단에. 그러니까 일 문단을 너네 봤을 거란 말이야. 자, 일 문단을 딱 갔는데 지금 이거 보면은 지금 여기 일 문단이죠. 그죠? 일 문단이 좀 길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일단 여기 이 기체 신고 기준이라는 게 나와. 그지? 대폭 강화되었다라는 이런 표현들은 음, 가에서 안 나왔었지만 어쨌든 기체 신고 기준이 나왔고, 그 다음 또 뭐가 나와? 여기 조종 자격 차등화라는 말이 나와요. 근데 안 읽고 만약에 이걸 찾으러 갔다, 이걸, 이걸 찾으러 갔잖아? 그럼 이게 바로 있어요. 또 여기 기체 신고를 의무화하고 있다라고 있거든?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에 뭐가 없어? 조종 자격 차등화라는 표현이 없어. 음, 그래서 아마 일 번을 바로 제꼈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문제가 여기에서 기체 신고 의무화가 나오고요. 맨 마지막에 여기에 자격을 취득하는 이 내용이 나오거든. 지금 여기 뭐라 나와? 조종 자격 차등화 규정이라고 지금 명시가 되어 있죠. 그죠? 이게 지금 마지막에 나오잖아. 지금 한참 띄어져 있잖아. 발췌를 하는 경우라면 이걸 어떻게 찾을지 난 모르겠네. 응. 어쨌든 본인이 만약 그렇게 했다면, 네, 뭐 전 댓글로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라고 달아주시고요. 어, 이런 경우에 이런 선택지 고르기 굉장히 어렵겠지. 응. 자, 이거를 정독을 한다라는 게 어, 항상 효율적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분명히 발췌독하는 애들이 막 진짜 미친 듯이 빨리 푸는 경우들이 있을 거야, 친구들 중에. 그러니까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는 있을 거야. 자, 근데 그게 항상 통할까? 시험은요. 내가, 자, 우리 결국은 이거 결국 얘가 진화하고 진화해서 뭐가 돼? 얘가 수능이 될 거 아니야. 수능 그날 하루로 결정나는 거거든. 그날 하필이면 발췌독에 굉장히 불리한 애 나오면 어떡할래? 그러면 자, 그렇다고 해서 정독한 애가 발췌독하는 애보다 지금 유일하게 단점은 보통 시간이에요. 응? 그치? 안 읽고 푸는 애랑 그냥 다 읽고 천천히 풀면서 괜히 쓸데없는 걸 좀 챙겨서 시간이 조금 더 걸렸다 라고 하더라도 만약 하나, 만약에 하나 힘들다면 그건 시간인데, 시간은 어느 정도 너네가 기본적으로 익숙해집니다. 점점 빨라져요. 자전거 타는 거라고 생각해봐. 자전거를 처음 타는 거 배우면 처음부터 빨리 달려고 그러면 넘어지죠. 빨리 읽으려고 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빨리 읽혀야 돼, 글이. 오케이? 그래서 일단 이게 오답이 일 위인 김에 잔소리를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발췌독 이런 것도 문제가 어디서 나올지를 뻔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잘 하는 겁니다. 괜히 고일부터 그런 늪에 빠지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읽으면서 읽을 때 말하기 방식이야. 그리고 이건 쓰기야. 이 문장을 왜 썼을까라는 걸 시험에 내는 유형이에요. 오케이? 어. 육 번부터 십 번은 이 문장을 왜 쓰니에 대한 문제를 냅니다. 그런 관점에서 읽는 거로 어, 그렇게 좀 바꿔서, 관점을 바꿔서 열심히 읽어보는 것을 목표로 공부를 해주면 좋겠다. 어법작문을. 자, 그 다음 십 번 하나 볼까요? 십 번. 음, 십 번 같은 경우는 쌤이 어, 이거 오답률이 은근 높겠는데 라는 생각에 디귿디귿이라고 풀면서 적어놨었었는데, 아, 예. 딱히 오답률이 높지 않네요. 네. 자, 어쨌든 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자료 활용 문제야. 자, 여러분 이런 것도 그냥 고정된 유형이에요. 자료를 써서 어떻게 하면 이 글을 보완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 유형입니다. 항상 그런 관점으로 읽어줘야 돼. 이런 거 볼 때 자료 쭉 읽고 읽나요? 나는 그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보통 기역 다시 일을 활용하여 라고 했으면 당연히 기역 다시 일에서 확인을 해봐봐.
칠십사 점 일, 칠십이 점, 뭐 딱히 뭐 변화가 막 크진 않아, 그지? 근데 점점점 심해지는 이건 변화가 커, 그죠? 이 가로축으로는 딱히 변화가 막 그렇게 올라간다라고 보기 어렵고, 그지? 이미 내려가기도 하잖아, 심지어. 어, 근데 학년이 점점 높아질수록 이게 점점점 커지네 라는 거는 지금 모든 연도에 보이니 이 정도 확인을 하고 다시 선택지로 가보고 이런 식으로 푸시면 돼. 자, 이게 오 번 선택지가 좀 볼만한데, 지금 이 니은과 디귿, 어, 꼭 본인 시험지 펴놓고 보세요. 어, 니은과 디귿 같은 경우에 이런 내용이 나온 게 맞거든. 니은의 이 얘기가 그대로 있어요. 그죠? 청소년의 근시 비율이 급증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어, 글에는 안 나왔는데, 왜냐면 급증하고 있느냐 했더니 딱히 이 자료에서 딱히 그 급증하고 있진 않거든. 음. 근데 어쨌든 급증하고 있대. 음. 그것을 일찍 시작된 근시일수록 고도근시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내용을 뒷받침하겠다라는 이 연결고리에서 틀리게 만든 문제예요. 자, 내가 이거 십 번 얘기하는 김에 뭐 얘기해 주려고 그러냐면 이 선택지 만드는 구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려고 그래. 자, 이 선택지를 어떻게 만드냐면, 자, 땡땡이라는 자료를 활용해, 뭐 니은이를 활용하여 뭐뭐뭐라는 내용을, 자, 여기서 뭐뭐뭐뭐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여기에 있는 내용이어야 해. 그지? 그것을 글에 땡땡땡을 뒷받침하거나 보강한다 라는 이런 식으로 선택지를 구성합니다. 오케이? 어, 읽어봐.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보통 문제에서 뭘 내느냐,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다음부터 이런 거에 시간 안 뺏기려면. 그지? 당신들이 이걸 맞았을 때도 아마 일, 이, 삼, 사가 맞았으니까 대충 보다가 아, 애매한데? 약간 뭐 애매하다는 그 느낌으로 풀었던 경우도 많을 거고, 아니면 여기서 시간을 꽤 깎아먹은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뭐 나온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보통 문제 낼 때 이 연결고리에서 끊는 문제를 자주 내요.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 연결고리를 조심하라는 얘기야. 뭐가 나올지 알면 그다음부터는 대비하기가 편하겠지. 그지? 자, 문법은 고일 치고는 나름 깐깐하게 나왔다고 생각해요. 어, 근데 네, 뭐 오답률도 막, 막 이거 뭐 의문의 변동 십이 막 이러고 있으니까, 어, 십사 번 인용, 인용 이런 거, 어, 십이 위 이러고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이거는 이제 문법 지식적인 내용이라서, 네. 네, 일단 지금 고일 모의고사에서의 문법 문제 같은 경우는 네, 내신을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약간 뭐 이 정도로 갈리지 않을까. 사실 쌤이 학생들한테 고일이면은 문법 틀린 것 같고 그렇게까지 뭐라 하진 않아요. 이거는 이제 고일, 고이, 고이, 고삼 때, 고이 때는 어느 정도 채워놔서 고삼 때 어느 정도 엄매하는 친구들은 충분히 커버 가능할 거라 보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비문학 지문 십육에서 이십 번. 하이데거랑 샤르트르의 이제, 어, 죽음에 대한 내용이었죠. 그죠? 어, 뭐 죽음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이 정도면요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자, 글을 <laughs> 아, 자, 막 개빡치지 마시고, 자, 만약에 본인이 이 글이 좀 어려웠다 이러면요 문장 하나 읽고 그래? 한 다음에 물어, 물어봐. 육하 원칙으로. 육하 원칙 중에 하나 정도 궁금해 해보세요. 자, 하이데거는 인간의 자신의, 자, 문장 한번 확대해볼게. 하이데거는 인간을 자신 존재 의미에 대한 물음을 제기할 수 있는 현 존재라고 정의하고 삶의 실존적인 의미를 탐구했다. 자, 이거서 아 그렇구나, 뭐가 그래, 안 들어왔잖아. 이런 게, 이런 정도의 글이 어려웠다면 생각하는 거를 이제 그 생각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거거든요. 하이데거가 뭐라고 했냐면 인간을 자신 존재의 의미에 대한 물음을 제기할 수 있는 현 존재라고 정의했대. 그럼 너도 생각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너도 인간이잖아, 그지? 너의 존재 의미에 대한 물음을 제기해봤는가? 나의, 나는 무슨 존재인가? 자, 삶의 실존적 의미를 탐구했대잖아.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 아니야? 그쵸? 이거 다른 따로 노는 정보가 아니에요. 같은 말이잖아. 인간은 뭐야? 현존재예요. 인간 지금부터 현존재야. 지금부터 난 인간 나오면 현존재로 바꿔 읽을 거야. 되죠? 현존재 나오면 인간으로 바꿔 읽을 거야. 하이데거에 따르면 인간은 정해진 운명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동안 계속해서 무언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바탕으로 존재 이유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아까 뭐라 그랬어? 존재 의미를 생각한다며. 그러니까 존재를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가 있는 거야. 왜? 얘는 운명 따위에 정해져 여기 따라가지 않거든. 운명 따위에 따라가지 않아. 뭐요? 계속해서 무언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존재예요. 누가? 현존재가 누가? 인간이. 인간은 계속해서 무언가가 될 수 있어. 오케이? 운명 따위가 아니라고. 하이데거는 운명을 부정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계속해서 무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내가 왜 존재하지? 어, 나를 계속 존재한 이 존재의 의미를 계속 물음표하면서 계속 자신을 어, 새롭게 만들어 나간다라는 것이 이 하이데거 제가 제기하는 인간의 상이야. 됐죠? 그걸 잡고 가야 뒷내용이 쉽게 읽혀요. 그래서 하이데거 같은 경우는 이 죽음에 대한 인식이 중요해. 왜? 붕어빵처럼 살면 안 되거든. 새인처럼 살면 안 돼. 본래적인 삶, 비본래적인 삶을 살면 안 되거든. 이런 얘기를 하는 지문이에요. 자, 본인이 만약에 한 사 등급, 오 등급 이하야 이러면 이제 이 지문부터 힘들었을 텐데 문장 하나하나에 어, 대화를 해보는 연습을 꼭 해주길 바랍니다. 단 한 문제도 어려운 문제가 없었고요. 자, 두 번째 지문이 이제 그 동형 암호, 그지? 어, 암호화 지문이었는데, 자, 쌤이 이걸, 이걸 딱 보자마자 넘겼어요. <laughs> 고일 지문이지만, 고일 시험이지만 나도 이제 실전이라고 생각하고, 실전이라고 생각했을 때 괜히 이게 지금 싹 훑는데 내용이 너무 많은 거야. 내용이 너무 많아서 이거 자칫하면 고일 건데 혹시나 내가 시간이 부족하거나 이러면 얼마나 쪽팔리니, 그지? 그래서 어, 이건 일단 패스한다. 딴 거 다 풀고 나서 천천히 풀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예, 살짝 제꼈다가 나중에 돌아서 풀었어요. 음. 문제 난이도는 굉장히 가벼워. 음. 아마 읽을 때는 아 개망했다 이런 생각이 들다가 문제 풀다 보니까 생각보다 문제는 굉장히 쉬운 데서 나왔어. 음. 이게, 이게 이십사 번 이거 괴물같이 생긴 이 문제도 문제는 굉장히 쉬운 데서 나왔어요. 그죠? 어, 그냥 약간 왔다 갔다만 해도 풀 수 있는 느낌이 나왔어서, 자, 여러분 내가 권고하는데, 자, 딱 내가 말한 이 느낌이라면 본인이 읽을 땐 진짜 힘들었는데 문제 풀 때는 생각보다 뭐야 나 잘하네 이런 느낌이 들었다면요, 여러분 다시 인쇄해서 꼭 다시 읽어봐. 다시 완벽하게 이해해보세요. 오케이? 이거 연습하기는 굉장히 좋은 지문이라는 생각이 들어. 고일한테 나오는 기술 지문 지금 난이도가 상당한 편이거든. 이해할 수 있어. 어느 정도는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수준이에요. 이거 별 내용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해해보세요. 음, 이해, 이게 쌤이 여기 적어놨잖아. 지문 해석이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게 문제 푸는 입장에서 그랬을 거란 얘긴데 연습해야 돼. 읽어보려고 연습하세요. 음. 자, 현대시. 현대시 개꿀이었죠, 그죠? 음. 자, 이 반복하여라는 표현이 나와요. 어, 반복이 언제부터 반복이야? 두 번부터는 반복이에요. 그죠? 달빛, 달빛. 반복이야. 맞죠? 음.
이 이십육 번이 오답률 팔 위예요. 선생님이 오답률을 항상 체크를 하는데 보통 오답률 팔 위예요 얘가. 그리고 이십사 번이 오 위네요. 네, 뭐 이건 그런만 했죠, 그죠? 다 같이 좀 째낀 경향이 있겠죠, 이거? 네. 자, 이게 이 오답률 팔 위인데 내가 보니까 지금 오 번 선택지 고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 번 선택지를 무려 몇 명이라고 고른 거예요 도대체? 삼십사 점 삼 퍼센트라고 골랐거든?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일 번 선택지가 이제 정답인데 일 번 선택지가 사십삼 퍼센트 고른 거로 생각하면은 생각보다 별 차이가 안 나요. 거의 대부분이 오 번으로 몰렸단 말이에요, 오답이. 자, 일단 첫 번째 공감각적 심상을 물어보잖아. 최후에 찾으세요. 이런 것들은 오래 걸려 찾는데 동일한 시어 반복 이런 건 싹 훑어서 두 개 반복되는 것만 확인할 수 있잖아. 그지? 자, 애상적 분위기. 자, 두 번째 이유, 내가 생각하는 두 번째 이유는 당신들이 애상적 분위기가 뭔지 모르나 봐. 애상적 분위기는 슬프다는 뜻입니다. 모르시면 암기하세요. 이건 너무 자주 나와서 꼭 알아야 되는 표현이에요. 맞죠? 음. 자, 동일한 시어를 반복했는데 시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냐. 자, 본인이 만약에 여기서 고민을 했다면 동일한 시어를 반복을 했는데 그 시어를 어떻게 강조를 안 할 수 있겠니? 쓸데없는데 그냥 뭐 계속 중얼중얼 거렸겠어? 이건 당연한 소리예요. 알았죠? 음. 만약에 그리고 명, 이 번 선택지 명사로 시상을 마무리했다. 만약에 이게 진짜 명사로 시, 시상이 둘 다 마무리됐다면 지금 가에선 나, 가, 가에서는 명사 시상 마무리가 없죠? 나에서 지금 명사 시상 마무리됐잖아. 시적 여운 당연한 겁니다. 원래 시적 장치라는 건요, 대부분 효과가 있어요. 오케이? 내가 시적 여운에 대해 고민할 건 아니야. 둘 다 명사 시상으로 끝났는가? 시상을 마무리했다. 여러분 이런 표현도 모르면 안 돼. 시가 끝났다는 뜻이야. 자, 지금 내가 얘기하는 이런 애상감, 그 다음에 뭐 시상을 마무리하다, 이런 것들이 바로 문학적 개념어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하면서 도대체 뭘 골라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 공부부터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십팔 번 오답률 칠이네요. 음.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시의 논리적인 구조 자체만 따져도 시를 표면적으로 해석만 해도 당연히 나오는 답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꼭 한번 확인을 해보길 바래요. 나비가 꽃밭으로 날아드는 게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현실에 대응하라는 화자의 의지냐. 만약에 이게 바로 안 보였다면요, 보기를 까먹은 거야. 자, 보기 먼저 읽고 문학 풀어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거야, 좋다 이거야. 좋은데 그 다음에 문제 풀 때요, 다시 한번 보기를 읽고 푸세요. 알았죠? 어. 지금 보기에서 뭐라 그랬어? 가는 뭐래? 이를 위로하려고 해. 오케이? 자, 암울한 현실에서 무기력한 우리 민족의 상황을 위로하려고 하는 화자거든? 오케이? 그러면 찾아가서 이 무기력한 놈이 누군지부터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위로하려는 게 누구냐? 지금 위로의 말이 없었다. 자, 이것밖에 위로 못해. 누가 위로하는 거야? 지금 사나이를 위로하는 거죠. 병을 잃는 사나이를 위로하는 거죠. 어떻게 위로해? 거미줄을 헝클어버리는 것밖에 없어. 자, 그럼 이게 병을 얻은 이 사나이, 얘가 지금 누구야? 보기에 따지면 우리 무기력한 우리 민족이 바로 그 사나이야. 돼요? 나비라니 그러면 안 되잖아 라고 바로 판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현대소설이 생각보단 조금은 묵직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정답률이 높은 거로 봐서 여러분들이 비문학보다 문학을 먼저 푸는 그런 고일의 전형적인 경향을 어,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이거 세 번째 지문 같은 경우가 생각보다 좀 정보 많습니다. 음, 정보 굉장히 많은 지문인데 이게 연계예요, 사실. 어, 수능 완성 혹시 집에 어, 고삼 형이 있다면은 수능 완성 뽑아가지고 백팔십육 장 한번 보세요. 어, 연계 똑같은 지문이 거의 비슷한 내용인 이런 지문이 있을 겁니다. 자, 무려 이 지문이 지금 이 위, 삼 위, 사 위를 다 휩쓸어 갔는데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이제 어, 다 같이 날린 게 많, 날린 경우다라고 봐야겠지. 네. 마지막 비문학이다 보니까 마지막에 놓고서 다 같이 날린 그런 경향성을 보여준다라고 보이고요. 어, 그렇게까지 내용이 엄청나게 어려운가 하면 그렇진 않거든. 다만 너무 좋은 지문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여러분들이 고일 수준에서 볼 수 있는 굉장히 짜임새가 좋은 지문입니다. 딱딱딱 나눠져 있는 그 이 나눠진 이거를요, 손으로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이 글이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가 꼭 해보세요. 첫 번째, 범죄가 성립하려면 구성요건에 해당해야 되고, 오케이? 어, 구성요건 해당성, 위법성, 그 다음 책임성, 이 세 가지가 가져야 되거든. 그 다음 위법성 조각 사유가 나오고요. 책임 조각 사유가 나와요. 오케이? 어, 여기까지가 이 문단이야. 그 다음에 삼 문단에서 갑자기 고의랑 과실이라는 걸 구분하기 시작을 해. 그러면서 막 나오는 지문인데 너무 짜임이 좋고, 물론 한 두 지문치처럼 이제 약간 좀 농축이 돼 있지만 굉장히 좋은 지문이, 연습하기 좋은 지문이고, 한번 글 구조로 혼자 손으로 음, 잡아보는 연습 꼭 해보길 바랍니다. 이 지문은. 이 지문은 만약 요청이 있다면 쌤이 따로 해설 강의를 찍어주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로 이제 고전시가 뒷딱인 거, 어, 그 다음에 수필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한 페이지를 아예 지문이 통으로 먹어버린, 네, 세트였는데, 삼십팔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게 네, 아무래도 이건 시간 부족적인 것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 아무래도 너무 지문이 너무 많으니까 넘겼다가 영영 못 돌아와 버린. 자, 그런데 이게 하필이면 삼십팔 번만 오답률이 높아. 어, 그럼 이제 이것도 나름 이유가 있겠죠, 그죠? 지금 삼 번 선택지 나름 조금 몰렸어서 삼 번 선택지 한번 처음 체크를 해보려고 그래. 사 번 선택지도 얘기할게요. 대화의 형식, 그 다음에 이 대상을 다양한 관점에서 묘사하였는가라는 이 표현. 자, 일단은 삼 번 선택지의 대상을 다양한 관점에서 묘사한다라는 게 지금 다의 고기 잡는 방법이랑 고기 잡는 묘리, 이걸 보면서 어, 다양한 관점이네? 괜찮은데? 이런 생각을 했을 수 있어. 자, 일단은 지금 여기 뭐라고 나왔냐면 대상을 어? 자, 여러분 만약에 삼 번을 그런 식으로 틱 하고 골라버렸다면 선택지 좀 천천히 읽으세요. 선택지가 무슨 말 하는지를 정확히 이해를 해야 돼. 자, 내가 지금 방금 글도 그럼 천천히 또박또박 잘 읽으라는 거고 선택지도 천천히 읽으라. 선생님 그럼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 과연 그럴까? 이 시험에서 우리가 시간을 쓰는 게 대부분의 경우는요, 문제 고민할 때 써요. 싹 읽어봤는데 맞는 말이 틀린 게 없는 것 같아. 뭐, 다, 뭐 적절한 거 모르는데 뭐 거의 다 비슷하게 적절해 보여. 어, 그럼 뭐지? 아, 자연물의 인격 부여한 거? 어, 자연물의 인격 부여한 게 뭐더라? 자연물의 인격? 이러면서 시간 쓰잖아. 보통 시간 쓰는 경우는요, 선택지 제대로 안 읽고 글 제대로 안 읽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쉽게 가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이 태도를 명확히 해놔야 고삼 때 편해집니다. 정확하게 읽으려고 그래. 대상을 다양한 관점에서 묘사한다잖아. 지금 이게 그게 맞아? 고기 잡는 방법과 고기 잡는 묘리가 대상을 다양한 관점에서 묘사한 거야? 그렇지 않잖아. 그죠?
다양한 관점에서 대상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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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묘사하려면 최소한 뭐 고기, 물고기를 얘기하면서 한 측면을 보니까 이게 무슨 무지개 빛깔의 무슨 천사 같기도 해. 아, 근데 만약 이걸 인간 세상의 관점에서 보니까 이게 속세의 고래 같기도, 뭐 이런 식의 다양한 묘사겠지. 그지? 예. 그냥 다양한 이거 하나만 꽂혀가지고 판단한 거 아니냐고. 오케이? 어, 내가 만약 이랬다면 반성하라고. 그래야 당신이 훨씬 잘하게 됩니다. 자, 의문의 방식을 활용했다. 이거는 의문의, 의문형 종결 어미만 있었으면 가능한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오 번은 바로 확인이 가능하잖아. 쑥 훑었을 때 뭐뭐 하는가? 여기 있네? 이렇게 그냥 확인할 수 있잖아. 그지? 여기도 마지막에 있겠는가? 아닌가? 이러면서 계속 물음표 치고 있잖아. 그죠? 자, 그 다음 사 번 선택지 대화의 형식. 여러분, 이 대화의 형식이랑 대화체는 다른 겁니다. 대화체는 대화는 말투만 있어도 되겠지만 대화의 형식은 직접 대화가 나와야 돼요. 오케이? 고전소설은 그냥 뭐 글만 조금 길었지만 굉장히 쉬웠어요. 자, 만약에 이게 아, 선생님 저 고전소설 특히 읽는데 오래 걸린다 싶으면요, 일단 보기를 좀 더 잘 뜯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고, 보기 제대로 읽은 다음에 읽으면서 모든 문장 읽으면서 아, 내가 방금 읽었던 그 보기의 그 부분인가? 쌤 지금 오 분 적어놓은 게 문제 푼 것까지 포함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읽으면서 아, 아까 그 내용이네, 이 내용이네 하면서 보기의 내용을 따박따박 이렇게 연결해주는 연습부터 일단 해주세요. 이 정도면 굉장히 가볍게 읽혀야 되는 글이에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일 모의고사 전반적으로 좀 훑어봤고요. 혹시나 어, 내가 이 지문은 진짜 다시 봐도 너무 힘든데요, 선생님. 이거 좀 해설 강의 올려주시면 안 되나요? 라는 생각이 든다면은 댓글로 꼭 달아주기 바랍니다.